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과 그리고 구속, 자, 여기에 항의하는 대규모 집회가 오늘 부산역에서 열렸습니다. 자, 부산역이 생긴 이래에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모인 것은 처음 봤다. 이 부산 시민들의 반응입니다. 그만큼 엄청난 인파가 몰려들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자, 이 집회에 많은 사람이 모였던 것은 이 전한길 강사가 그전부터 자, 여기에 집회에 본인이 참석하니까 전국 방방 곳곳에서 모여달라. 그래서 100만 명이 모여들면 자, 윤석열 대통령은 석방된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집회에 참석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집회는 세이브 코리아가 주최하고 자, 여기에 많은 기독교 단체가 이 행사를 주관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전한길 그리고 그라운드 C 이런 젊은 층 강사, 젊은 층들이 들어오면서 자, 여기에 젊은 인물들이 대거 모여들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 부산 시민들뿐만 아니라 열차를 타고 또는 버스를 타고 자, 부산 밖에 있는 심지어 서울서까지 내려갔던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지금 국민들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억울한 구속, 현직 대통령을 감옥에 집어넣고 그 자리에 이재명이 대통령 되려고 하는 여기에 대해서 분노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 이어서 또 탄핵 심판, 여기도 헌법재판소에서 자, 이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이런 자 플러스 또 마은혁을 집어넣어가지고 누가 보더라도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기 위한 꼼수를 쓰고 있다. 여기에 국민들의 분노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더더구나 이 한국사 일타 강사 전한길 강사는 한국사의 현대사까지 가르치고 있는, 그래서 아주 조목조목 본인이 찾아냈던 숨겨져 있던 것도 아닙니다. 이미 다 알려져 있던 거, 그런 젊은이들이 대개 몰랐던 거, 그 내용들을 전한길 씨가 정리해가지고 국민들에게 소상하게 알렸습니다. 왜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하려고 했고, 그게 왜 나라를 살리는 일인지, 자, 거기 민주당을 비롯해서 이 세력들이 반국가 세력인지를 자, 자세하게 그러면서 강력하게 호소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국민들이 자, 지금 전한길 씨의 이 열광에 또 이 열광적인 연설에 정말 감동이다, 눈물이 난다. 자, 전한길 씨는 다른 유튜브를 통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이 열변을 토했던 것이었습니다. 이런 진정성이 합쳐지면서 부산이 폭발한 겁니다. 자, 엄청난 인원이 모여들어서 지하철도 그 안에서 엄청난 사람이 모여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처음 봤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전한길 씨는 오늘 궂은 날씨에 아랑곳하지 않고 전국 방방곡곡에서 모였다, 이렇게 말해서 우리 대통령께서는 야당의 폭압적이고 비합법적인 방법으로 탄핵당해서 억울하게 누명 쓰고 구치소에 갇혀있다. 우리가 이 정도는 견딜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계엄으로 거대 야당의 입법 폭주, 29차례 탄핵, 일방적인 예산 삭감으로 인해서 행정부를 마비시킨 야당의 실체를 전 국민이 알아버렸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언론의 편파보도 헌법재판소 실체까지 알게 된 계몽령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계몽령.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 계엄을 통해서 국민을 깨우쳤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를 극우 세력이라고 하는 언론들, 가짜 뉴스를 퍼뜨리면서 국민 분열을 부추기는 언론에 찾아가서 댓글을 달고 항의 전화도 하자 이렇게 외쳤습니다. 자, 그러면서 전한길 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은 이미 50%를 넘어섰고, 자, 오늘이 지나면 60%에 도달할 것이다. 불의한 헌법재판관들이 이러한 국민의 뜻을 거역한다면 헌법 정신을 유린한 민족의 역적으로 남게 될 것이다. 민족의 역적으로. 자, 이 불의한 재판관, 이게 성경에 나오는 표현들입니다. 재판관들. 자, 이 구원 판결을 하는 사람들. 자, 이들이야말로 처음부터 윤석열 대통령을 자, 탄핵시키고 윤석열 대통령을 구속시키기 위해서 영장도 발부하고 체포영장도 발부하고, 그러니까 현직 대통령을 이렇게 구속시켰다는 것, 그게 바로 내란이고 반란이고 이게 쿠데타가 아닌가. 정말 우리 국민들은 깜짝 놀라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한꺼번에 언론들이 이렇게 막 발표하니까 아, 진짜 대통령이 내란죄를 저질렀나? 이렇게 했는데 지금 쏟아지고 있는 기사들 가운데 가짜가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가짜가. 자, 뭐 총리가 어떻게 했다, 장관이 뭐라고 얘기하더라, 윤석열 대통령이 뭐라고 얘기했다더라, 그게 전부 다 엉터리가 많다는 겁니다. 오염된 진술. 왜 그러느냐? 자, 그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자, 이 민주당 측의 변호인들 또는 거기 가는 사람들 회유하고, 자, 이 내란죄가 엄청 큰 죄니까 협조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엉터리 진술을 받아냈다고 유상범 의원이 폭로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런 걸 보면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용현 장관은 그게 전혀 발언하지도 않고, 자, 국회의원들 끌어내리라 소리 하지 않았는데, 그런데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리가 아니라, 자, 이 요원들을 빼내라, 그걸 국회의원들 끌어내리라 하는 소리를 바로 뒤집어서 하는 것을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가 되었습니다. 김병주. 자, 이러니까 지금 국민들은 여기에 분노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어디에도 이 국민들을 이기는 권력이나 국민들을 이기는 세력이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이 부산역 광장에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사람이 모였다는 것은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그만큼 분노가 폭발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부산역입니다. 부산역에 비가 오는 가운데 우산을 들고 있는 사람들, 저 길 건너에 이렇게 차가 서 있고 이게 통제가 돼가지고 길 건너편에 상가까지 안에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지켜보고 응원하고, 자, 이렇게 부산역. 자, 그러니까 이 국민들이 지금 이렇게 열광적으로 반응을 보이는 것은 오로지 나라를 지키자. 여기에 뭐 슈퍼스타가 온 것도 아니고 여기에 대한민국에 무슨 유명한 가수가 온 것도 아닌데, 그런데 바른 소리 하는 강사 한 사람 왔다고 이렇게 열광하는 것은 그동안 자, 이게 우리가 몰랐다, 아니면 속았다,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도 이제 청년이 나오니까 너무나 고맙다, 이렇게 해서 여기 모여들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 엄청난 인원이 모여들었고, 그래서 집회가 시작되기 전부터 부산역을 지나는 도시철도 1호선 열차에는 많은 사람들이 탑승해가지고 열차 내부가 꽉 찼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민들이 이제 그만 타세요 라고 외치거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본 적이 없다, 이렇게 놀라움을 표시했다고 합니다. 자, 이 부산역 광장은 이 집회 시작 시간인 오후 2시가 되기 전부터 시민들로 가득 찼습니다. 자, 그래서 부산역 내부에도 사람이 몰려서 경찰은 역사 곳곳에서 안전관리를 진행했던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집회 참가자들이 태극기하고 성조기를 들고, 자, 말하자면은 이 이재명과 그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공수처와 이 수사기관들을 비판하는 이 전단을 나눠주기도 하고 외치기도 했습니다. 자, 이 전단에는 계엄 합법 탄핵 무효, 대한민국을 구해주세요. 자, 극자 판사 웬 말이냐. 그리고 부정선거 아웃, Stop the steal, 입법 독재 등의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집회에 참석했다 이렇게 말한 60대. 자, 또 다른 70대는 지금 전광판에 나오는 사람이 전한길이 맞냐? 전한길 강사가 부산역으로 오라고 해서 이렇게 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한 사람의 호소, 한 사람의 진정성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모으고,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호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전한길 강사 앞에는 그라운드 씨, 김성원 씨가 그동안 젊은이들에게 많은 걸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 젊은이들의 언어와 젊은이들의 표현으로, 그래서 지금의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이 왜 필요했고 그게 내란이 아니라는 걸. 자, 그래서 이건 국민들에게 알리기 위한 것이었다. 이렇게 하니까 젊은이들이 속속 깨어나고, 사실 젊은이들이 이 강의가 그런 게 아니고 젊은이들 그 강의를 기화로 통해서 본인이 직접 자료를 찾아보고 기사를 몇 가지만 살펴보더라도 야, 이거 너무 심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이게 나라가 맞나? 여기에 분노해서 나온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집회를 보기 위해서 부산역 건너편 상가 건물에도 사람들이 들어갔는데, 자, 이 식당 업자는 자, 식사하지 않은 사람도 좀 나가주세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도 영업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호소했다고 합니다. 자, 경찰 인력 320여 명이 투입됐고, 자, 부산역 2개 차로에 대한 전면 교통 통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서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서울 광화문 광장에는 더 많은 사람이 모였습니다. 자, 이 서울 광화문 광장에는 이렇게, 자, 엄청난 사람이 모여들어서 여기는 전광훈 목사와, 자, 여기 대곡본에서 진행하는 이 집회에 엄청난 인력이. 그런데 오늘 조선일보를 비롯해서 이게 딱 보니까 완전히 이 갈라치기 하고 있습니다. 기사를 딱 보니까.
자, 이게 참 나쁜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겁니다. 갈라치기. 자, 조선일보가 뭐라고 갈라치기 했느냐? 그러니까 서로가 지금 이 집회와 저 집회하고 서로가 비방하면서 찢어졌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뭐 집회가 여기도 하고 저기도 하는 것은 중구난방 전략이 좋고, 그리고 뭐 생각이 좀 다른 사람도 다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다양성입니다. 그런데 이 같이 하는 것도 더 좋겠지만 지금 각각 부산에, 전주에, 대구에, 광주에, 대전에 전국 오늘 한 20여 군데, 광주는 빼고 20여 군데에서 이런 집회가 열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꼭 그걸 내세워 가지고 자, 이렇게 마구 갈라치기 하는 기사를 보면은 정말 역시 이들 세력들은 끝없이 끝없이 반대하고 그래서 이렇게 국민들을 분열시키구나. 이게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조선일보 기사. 자, 그래서 이 뭐가 이 서로가 갈등하고 있다, 뭐 찬반 집회가 열리고 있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 이 신문을 볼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지금은 하나의 기치 안에 쫙 한 군데서뿐만 아니고 온 곳에서, 지금은 광화문 광장에서 시작했던 게 바로 그게 씨앗이 되고 그게 뿌리가 돼가지고 곳곳에서 또 다른 열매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지난 5년, 6년, 7년, 8년 동안 거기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얼마나 많은 투쟁을 했습니까? 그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또 다른 집회가 가능하고 지금은 전국적으로 열린다. 자, 이렇게 이 전국 집회가 열리는 상황들. 자, 이게 국민의 성난 민심입니다. 이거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 분노의 함성이 대한민국을 뒤덮게 되면은 그러면 지금 같은 이렇게 엉터리 조작, 왜곡 보도를 못할 것이다. 그래서 국민들은 모든 기존에 있는 이런 가짜, 거짓을 거부하고 이제 대한민국, 올바른 대한민국을 세워나가기 위해서 젊은이들과 기성세대가 합해 손을 잡고 그래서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거대한 이 물결, 이 도도한 불길은 도저히 누구도 끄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국민혁명이 시작됐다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성창경 TV였습니다.
이호근방송. 구독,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